sst피부이식술은 얼굴 어떤 부위든 이식이 가능한가요? 백반증의 경우 가장 신경이 많이 쓰이는 곳이 얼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눈 주위와 같이 민감한 부위에도 SST피부이식술이 가능한가요?
오히려 그런 부위들의 이 SST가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특히 이런 굴곡면이나 이렇게 이런 이쪽 이 눈꺼풀 이런 쪽은 표피이식술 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피부에 음압을 걸어서 잡아당겨서 물집을 만들어야 되는데, 이런 부위는 잡아당기면 피부가 쭉 빨려 들어가 버리죠. 그래서 실제로 물집을 만들어서 표피이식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고, 간혹 아니면 이게 그렇게 안 하려면은 우리 냉동치료술을 이용해서 피부를 얼리면 그게 물집이 생겨요. 그래서 그 물집을 벗겨내서도 하는데, 눈꺼풀 같은 데는 그거 방법도 쉽지가 않습니다. 굉장히 오히려 하기 힘든데, 이 SST는 이 표피이식술이 불가능한 부위들에 오히려 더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할 수 없는 부위들이 거의 없어요. 눈꺼풀, 심지어 우리 속눈썹 라인에 딱 붙은 부위까지도 저는 수술 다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못하는 부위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